예, 혼인귀화 신청 때 또 이렇게 예, 하나의 이제 요건이 있는데 바로 범죄 경력 증명서 요건이에요. 예, 그래서 어, 중국 동포들 또는 중국 국적기를 가지신 분들이 이러한 이제 범죄 경력 증명서를 이제 의뢰를 하고 또 여행사라든지 이런 번역회사 뭐 이런 데에서 어, 대행을 해드리죠. 행정사 사무소에서도 하고. 그런데 이제 어, 어느 정도 일정한 기준이 있어요. 예. 어, 발급 기간, 음, 본국의 권한이 있는, 가로치고 삼국이라고 했잖아요. 예, 어, 삼국이라는 것은 그 예를 들어서 육 개월 이상 음, 그 삼국에 거주하고 있다고 한다면은, 거주했다고 한다면 그 삼국에서의 어떤 범죄 경력 증명서도 어, 필요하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삼국이라는 부분들을 음, 좀 잘 눈여겨보셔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제삼국에 또 여러 번, 여러 차례 육 개월 이상 있다고 한다면은 범죄 경력 증명서가 뭐 세, 두 개, 세 개까지 필요할 수도 있겠죠. 이상. 어, 자, 어, 주한 자국 공관장이 발급한, 공관장이 발급한 범죄 경력 증명서는 불인정한다. 단, 러시아는 제한다. 아마 러시아가 뭐 정쟁 중이거나 아니면 뭐 기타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뭐 자세한 건 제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러시아는 제외해서 러시, 한국에 주재해 있는 한국 주재해 있는 러시아 대사관에서 범죄 경력 증명서를 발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어, 본국 내, 그러니까 그, 어, 신청, 어, 외국인 배우자의, 예, 본국이죠. 본국 내 범죄 경력을 확인하는 시스템이 미흡할 경우, 음, 거주지를 관할하는 지방행정기관의 증명서로, 어, 이제 대체가 가능하다. 음, 대체가 가능하다. 과거에는 철저하게 어떤 범죄 경력 증명서가 <clears throat> 예, 그 본국의 그 수도에 어, 또는 아니면 중앙 에 있는 어떤 경찰서라든지 법무부의 범죄 경력 증명서를 요구했지만은 이제는 조금 완화가 된 것 같아요. 예. 어, 자, 중국의 경우 발급기간, 양식, 명칭 등이 통일되어 있지 아니한 점을 고려하고, 고려해서 범죄경력 증명서에 상응하는 모든 문서를 또 인정한다. 예, 중국, 그러니까 각 나라의 상황에 맞게, 예, 이, 이, 이게 이제 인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 유연성이 있는 거죠. 왜냐면 이런 게 처음부터 있었던 게 아니라 하다, 처음에는 일괄된 기준이었지만 점점 하다 보니, 하다 보니, 예, 이런 각국의 특수한 행정구조, 행정제도에서 다른 걸 갖다가 인정을 하게 되는 거죠. 예. 미국의 경우 에프비아이 본부의 범죄경력증명서, 어, 본인이 직접 발급받거나 에프비아이에서 공인한 채널을 통하여 발급을 제출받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주정부에서 발급한 범죄경력 증명서도 미국 전역의 범죄 경력이 포함된 경우 제출이 이제 허용이 된다. 음, 이런 단서 조항을 알아야죠. 저, 저도 이제 중국 범죄경력 증명서, 미국 뭐, 어, 에프비아이 본부의 범죄경력 증명서 등 뭐 많이 해봤습니다. 음. 제가 직접 한 건 아니죠. 어, 대행을 통해 가지고 어, 이제 검토하고 그리고 행정사가 이제 이걸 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고 어, 이런 업무로서 어, 이제 발급 비용 플러스 어, 이렇게 검토 비용까지 해서 어, 받습니다. 뭐 이건 뭐, 뭐 행정사가 또 하냐? 어, 이런 내용을 모를 수 있잖아요. 여행사들은 그냥 고객이 의뢰한 대로만 그냥 어, 말한 대로만 발급해 줄 수도 있는 겁니다. 어, 왜냐면 여행사 같은 경우는 뭐 그런 걸 뭐 아시는 분은 잘 아시겠지만 그냥 어, 사실행위로서 그냥 어, 발급 대행만 해주면 그만이니까. 하지만 행정사는 이 귀화, 아, 혼인귀화 신청 요건에 맞는 범죄 경력 증명서인지를 확인해주고 검토해주는 거죠. 그럼으로써 어떻게 해요? 예. 아니 돈을 받는 거죠. 예. 음, 행정사를 왜, 따, 왜 땁니까? 예, 예. 그러니까 어, 이러한 범죄 경력 증명서를 발급을 원하신 분들은 음, 공일공 이칠구오 공사오구 어, 법학박사 어, 전해일 행정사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이 개괄적인 범죄 경력, 어, 경력 증명서의 구비 요건에 대해서 설명드렸고 구체적인 범죄 경력 증명서의 구비 요건에 대해서 어, 다음 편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